네, 안녕하세요. 홍혜진입니다. 오늘 굉장히 놀라운 그리고 걱정스러운 소식이 하나 전해졌죠. 미국 루비오 국무장관이 원래 한국을 찾을 예정이었는데 이것을 취소했습니다. 이게 왜 걱정스럽냐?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과 사실상 통화, 그것도 뭐 취임 축하 정도의 안부를 묻는 통화 정도를 한 것이 미국과의 지금 관계에서 전부입니다. 그 통화도 이례적으로 굉장히 늦게 이루어졌죠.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지금 이거 한미 관계 괜찮은 거냐라는 걱정을 했었죠. 통화도 이루어진 것도 걱정이었는데 그 뒤에 더 걱정스러웠던 게 통화는 했는데 여기에 대한 미국 측의 입장이 나오지 않았었죠. 미국에서 확인만 해줬습니다. 통화한 건 사실이다. 그런데 그 이상의 것은 뭐 확인해 줄 수 없다. 라는 뭐 이런 류의 입장 발표가 나오면서 이거 정말로 미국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지, 한미 관계가 흔들리는 건 아닌지에 대한 우려 섞인 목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미국의 국무장관이 한국을 오려다가 취소한 거, 이거 어떤 이유냐, 여기에 대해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이재명 대통령실에서는 루비오 장관의 일정 때문에 지금 이게 취소가 된 것으로 보인다, 그렇게 알고 있다라고 해서 정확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추측 정도 된다라고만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건데, 과연 정말로 단순하게 일정 변경 때문일까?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자, 루비오 장관 지금 한국 방문뿐만 아니라 앞서 일본도 연달아 방문을 하려고 했었는데 일본도 방문을 취소했거든요. 지금 그래서 말레이시아에서 열리는 십 일에 열립니다. 이 아세안 지역 안보 포럼 외교장관 회의만 참석을 하고 한국과 일본 방문은 취소를 한 겁니다. 방한 일정도 오늘 팔 일에서 구 일, 일박 이 일간의 일정이었는데요. 자, 일본과 지금 미국 트럼프와의 사이가 어떻습니까? 물론 다 굉장히 우리도 그렇고 한미일 관계가 돈독하죠. 그런데 최근에 이 관세와 관련해서 트럼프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일본을 향해서 버릇이 나쁘다. 관세율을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높일 수 있다고 위협하면서 이 미국과 일본 간의 무역 협상, 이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불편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쉽게 예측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단 얘기는 그 불편함이 일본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해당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미국 이 많은 언론들은요, 이재명이라는 사람을 언급할 때 앞에 반드시 붙이는 지금 단어들이 있습니다. 좌파 혹은 좌파 성향입니다. 미국 언론들도 다 알고 있는데 이거 트럼프 행정부가 모르겠습니까? 이재명에 대한 이 좌파 진영의 인사라는 거, 나아가서 지금 친중 성향이라는 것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물론 민주당은 계속해서 그런 얘기를 해요. 아니, 친중 친중 하는데 그거 지금 국민의힘에서 붙이는 프레임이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국민의힘의 프레임입니까? 이재명 본인이 했던 발언들, 행동들 때문이잖아요. 쉐쉐 하면 된다. 왜 상관하느냐. 이런 발언들 때문에. 그리고 사실 지금 이 민주당 정권에서의 이 친중했던 행보들은 많은 국민들이 봐왔습니다. 이게 단순하게 한 가지만 가지고 어, 판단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 이재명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한 심리를 가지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자, 더군다나 한국과 미국 지금 어, 취임 때 잠깐 통화한 게 다란 말입니다. 아직까지 정상 간의 만남도 없었죠. 앞서서 지 세븐 회의에서 만날까 했는데 빨리 트럼프가 중동 상황 때문에 돌아가는 바람에 만남도 불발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토 회의에 이재명 참석하지 않으면서 역시 두 사람의 만남은 또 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지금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는 게 중국의 구월 전승절 행사에 지금 한국 이재명 대통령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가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이와 관련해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는 검토해 볼 수 있다라는 이런 긍정적인 신호가 나오니까 이거 미국 측에서는 굉장히 불편해할 수 있다라는 지적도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한국과 미국의 이 동맹관계, 이 두 나라는 절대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리고 항상 어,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어떠한 한 정부 때문에 그 신뢰가, 그 믿음이 깨지면요, 결국 그건 나라의, 국가의 이익이 어, 침해될 수 있고요. 안보 불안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이 루비오 장관의 방한이 취소가 되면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도대체 언제 만날 수 있는 건지 기약하기가 더 어려워진 게 더욱더 걱정일 수밖에 없습니다. 루비오 장관이 만약에 한국을 찾았다고 하면 트럼프 대통령과의 한미 정상회담 등에 대해서 의견을 나눌 수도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더 걱정되는 건 혹시나, 혹시나 이 중국 과의 만남이 먼저, 그것도 전승절 행사에 참석하면서 이루어진다고 하면 이거는 어, 굉장히 미국에게 안 좋은 시그널을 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승절 행사요, 이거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당시 대통령 때 참석을 했었었죠. 그래서 그때도 많은 지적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결과가 좋지도 않았었고요. 그 상황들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정부 때도 그랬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참석한다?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은 시그널을 전 세계에 줄 수도 있다. 당시 박근혜 전 대통령도요, 민주주의 국가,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통령 중에서는 유일하게 참석을 했었습니다. 그만큼 이 전승절 참가에 대해서는 반드시 고려해서 참석하지 않아야 되는 게 맞고요. 그것보다도 지금 많은 국민들이 우려하는 한미 정상 간의 만남을 더욱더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현재 이재명 정부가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홍혜진 티비였습니다.